삼월 칠일 아침 운은 이상을 보았습니다. 감옥 밖에서 많은 형제자매들이 무릎을 꿇고 손을 들어 기도하고 자신은 어머니의 품에 누워있고 여동생과 형제자매들이 모두 그를 잡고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잠시 후 천진난만하고 귀여운 일곱 여덟 살 되는 남자아이가 자전거에 앉아 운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그 아이는 반복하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불렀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운은 자전거를 탄 어린애의 노래를 들으며 마음에 큰 힘을 얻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또 세 번째 이상을 보았습니다. 저번에 여러 번 보았던 이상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무수히 많은 나난이벌, 전갈, 독사가 운을 덮쳤습니다. 오전 여덟 시 공안국 사람들은 여에게 운을 업고 신문실에 오도록 했습니다. 운의 모친과 아내는 아침 일찍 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안국은 아직까지 운과 그들을 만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다시 혹독한 형벌로 운의 입을 열려고 생각했습니다. 운이 신문실에 들어서자마자 한바탕 가죽 채찍과 전기봉으로 무자비하게 마구 때렸습니다. 마치 이상 중에 본 것과 같이 나난이벌, 전갈, 독사들이 운에게 마구 덮쳤습니다. 운은 까무러쳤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운은 혼미한 가운데 몸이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마치 아주 평안한 곳에 누워있는 것 같았으며 또 무슨 뜨거운 것이 한 방울 한 방울 자기의 얼굴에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운은 천천히 깨어나 조금 눈을 떴습니다. 마치 아침에 이상을 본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어머니 품에 누워 있었으며 자애로운 어머니의 뜨거운 눈물이 구슬처럼 방울방울 그의 얼굴에 떨어졌습니다. 운의 아내, 령령과 누나, 여동생, 그리고 주 안에 있는 몇 명의 형제자매들, 모두 여덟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운을 보았으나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운은 모습이 전혀 달라졌으며 너무 여위어 피골이 상접하고 눈은 퀭하고 입술은 위아래로 벌어져 다물어지지 않았고 누런 이빨이 드러나 보였습니다. 수염과 머리카락은 길고 얼굴은 온통 피멍투성이며 옷은 낡아서 더 낡을 것도 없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은 참지 못하여 통곡하며 울었고 령령은 참담해서 거의 기절할 지경이었습니다. 아무리 냉정하고 무정한 마음을 가진 자라도 이런 광경을 본다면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이때 거대한 능력이 운의 마음속에서 솟아나왔습니다. 그는 막 입을 열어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누나는 얼른 한 손으로 그의 입을 막으며 말을 못하게 했습니다. 운이 자백을 거절하여 칠십여일을 말하지 않았는데 오늘 일단 입을 열다간 심한 형벌을 받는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운은 어디에서 나온 힘인지 갑자기 오른손으로 누나의 손을 밀어버렸습니다.
왕에게 의지하지 말고 세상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아라. 그들은 조금도 도움을 주지 못하리라. 여호와를 의지하며 왕자에게 의지하는 것처럼 두려워 말아라. 그리고 그는 아홉이라는 형제의 손을 꼭 끌어당겼습니다. 형제, 부귀에도 음란하지 말고 권세와 무력에 굴하지 않으며 비천에도 뜻을 바꾸지 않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대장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를 보러 온 것도 아버지께서 이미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쓰라린 마음을 억제하지 못하고 또 울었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누나의 손을 젖히며 마음을 찢는 괴로운 소리를 내었습니다. 어머니, 배고픕니다. 어머니, 목이 말라요. 가을이 가고 겨울은 와서 뼛속까지 추위가 스며드는데 어찌 저에게 속옷을 갖다 주지 않습니까? 어머니, 배고픕니다. 목이 말라요. 오늘 보러 온 자매 한 명이 운이 배고프다는 말을 듣고 구내 매점에 음식을 사러 달려갔습니다. 어머니는 목이 메어 잘 나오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들아, 내 마음이 잔인한 것이 아니란다. 나는 이미 여러 번 사람을 통해 너에게 물건을 주려고 했지만 들여보낼 방법이 없었구나. 운이 이 말을 듣고 울면서 호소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배고프고 목마르다는 것은 세상에서의 떡과 물이 아니라 바로 사람의 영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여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바로 제가 요구하는 음식입니다. 어머니, 저는 이미 칠십사 일을 금식했어요. 오늘 주님은 저에게 이미 우리들이 함께 만날 것을 알려주셨어요. 혹시 저는 오늘 맞아 죽을지도 모릅니다. 어머니, 오늘 저에게 어린 양의 고기를 가져왔습니까? 어린 양의 피도 가져왔습니까? 이때 매점에 갔던 자매가 한 봉지의 과자와 몇 개의 통조림, 포도주 한 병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우는 과자 하나를 들고 감사하며 쪼개어 어머니, 령령, 아웅과 형제 자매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비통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주님의 몸이며 우리를 위해 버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념하며 이것을 먹어야 합니다. 모두들 머리를 숙여 받아 먹었습니다. 운도 먹었습니다. 그 다음 운은 포도주를 조금 부어 감사기도를 한 후 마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사람들에게 나누어 마시도록 했습니다. 이는 주님의 보혈이요 우리를 위해 흘린 것입니다. 오늘은 아마 저와 여러분의 최후의 성찬일 것 같습니다. 어머니, 령령, 형제들, 자매들, 천국에서 만납시다. 어머니와 령령 그리고 여러 사람은 가슴이 찢어질 듯하여 울었으며 그의 누나는 운의 몸에 기대어 통곡했습니다. 어떻게 연세 많은 어머니를 버리고 아내를 버리고 죽을 수가 있느냐. 더구나 령령은 이미 임신한 지 오 개월이 되었는데 너의 마음이 정말 이렇게 모질단 말이냐? 어머니는 흐느꼈습니다.
아들아, 너는 죽으면 안 된다. 명형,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우리 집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으니 집에는 아무런 어려움도 없을 게다. 아들아, 절대 죽으면 안 된다. 이 모든 것은 신문실에서 공안국 사람들의 감시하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권능의 손으로 극히 엄숙하고 비장한 이번 성찬식을 보호하셨습니다. 갑자기 공안국 사람들은 꿈에서 깨어난 것 같이 주먹으로 책상을 힘껏 내리치며 소리쳤습니다. 너희들 여기서 무슨 짓이야? 됐어. 빨리 물러가. 자, 운을 데리고 들어가. 어머니가 어찌 아들을 빼앗기며 안타까워하지 않겠습니까? 령령이 어찌 사랑하는 남편을 떠나려고 하겠습니까? 누님, 여동생, 형제 자매들이 어찌 눈을 빤히 뜨고 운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와 령령은 운을 꼭 안고 놓지 않았으며 다른 사람들은 모두 운의 손을 잡았습니다. 승냥이 같은 간수 몇 명이 즉시 끼어들어 가족들을 발로 차고 주먹으로 치며 어머니와 령령의 손을 운에게서 떼어놓고 운을 마치 병아리채가 들어서 철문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어머니는 발을 동동 구르고 가슴을 쳤습니다. 아들아, 어머니의 말을 꼭 기억해라. 건강해야 한다. 문 안에서 운의 큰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여 사람을 구원하세요. 많은 교회들에게 저를 위해 기도하고 금식하라고. 소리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어머니, 령령, 아홉 모두 울음을 감추며 하는 수 없이 감옥 면회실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길을 건너 시장을 지날 때까지도 울음을 그치지 못했습니다. 많은 동네 사람들이 이상히 여겨 몰려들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운이 이호실에 돌아왔을 때 호실장은 발로 운을 걷어차며 대단히 경멸했습니다. 어때? 또 귀먹은 채하고 벙어리인 채 할 거야? 그리고 이후에도 또 밥을 먹지 않을 거야? 그가 조롱하니 여러 죄수들도 덩달아 그를 모욕했습니다. 이때 운은 성령에 크게 감동하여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엄숙하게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고생을 같이 한 친구들이여, 오늘 제가 당신들에게 몇 마디 알려주겠습니다. 당신들은 명심해서 들으세요. 사람들은 운이 말하는 것을 보고 대단히 놀랐습니다. 금식을 칠십사 일이나 한 사람이 입을 열고 말하는데 어찌나 위험이 있는지 사람들은 모두 저도 모르게 숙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여기에 보내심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감옥에 들어오자마자 나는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게다가 당신들은 제가 칠십사 일 동안 밥 한 알 먹지 않고 물 한 방울도 마시지 않던 일을 직접 보지 않았습니까? 그럼 물어봅시다. 몇천 년의 인류 역사 가운데 칠십사 일 동안 먹지 않고도 굶어 죽지 않은 사람을 보았습니까? 나는 생생하게 당신들 앞에 살아있습니다. 설마 이것이 우리 주님이 진짜이며 살아계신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에 부족하지는 않겠지요?
아직도 감히 목을 곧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할 것인가요? 심판할 때 당신들은 어떻게 심판의 진노를 피할 것입니까? 주님은 오늘도 당신들을 불쌍히 여겨 용서해 주시며 저더러 회개하고 죄를 사면하는 도를 당신들에게 알려주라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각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야만 장래의 심판과 멸망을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아 저 영원한 복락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불과 몇 마디지만 마치 원자탄과 같아서 극악무도한 죄를 범했던 죄인 열 명이 모두 주 앞에 꿇어 앉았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꿇어 앉은 사람은 바로 호실장이었습니다. 그 다음 하나씩 하나씩 열 명의 죄수들이 모두 꿇어 앉았을 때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이전에 범했던 죄들이 영화 필름처럼 한 장 한 장 사람들의 눈앞에 나타났으며 그들은 모두 통곡했습니다. 문 밖의 간수들은 그 소리를 듣고 왔다가 이 전경을 보고 놀라서 어찌할 바를 몰랐으며 얼이 빠져 우두커니 서서 한나절이 되어도 움직일 생각을 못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운은 이 열다섯 사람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람 쏘이는 기회를 이용하여 복음을 다른 호실로 전했으며 수많은 죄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이 호실 안의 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으며 원수가 변하여 운의 형제가 되었고 이제 지옥 같았던 감옥이 하나님의 교회로 변하였습니다. 오랫동안 꺾이고 벗기는 고통을 겪은 종려나무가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운 역시 오랫동안 고통받은 다음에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감옥 밖의 교회도 이때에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비현의 교회는 운과 많은 형제들이 체포된 후 핍박을 받아 더욱 위축되었습니다. 운이 감옥 안에서 받은 고통과 그가 칠십사 일을 금식했다는 소식은 거대한 힘이 되어 각 지방에 있는 형제자매들의 얼음장같이 차고 냉담한 심령을 진동시켰습니다. 도처에서 기도 집회가 시작되었고 수많은 형제자매들이 금식했으며 복음을 위하여 감금된 형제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복음이 왕성해지자 믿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많아졌습니다. 촌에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주님을 믿지 않았고 그들의 하나밖에 없는 아이는 불치병에 걸렸습니다. 이 자매는 남편을 권면하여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였고 남편은 형제 자매들이 와서 기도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날 밤 열 명의 형제 자매들이 왔습니다. 그들은 무릎을 꿇자마자 목 놓아 울며 옥중에 고통받고 있는 운 형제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 자매의 남편은 여러 사람이 모두 운을 위하여 통곡하며 기도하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저의 아이가 평안을 얻으면 제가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친척으로 있는 간수를 통해 운이라는 사람을 만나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여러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었습니다. 이 사람의 아들은 마귀의 손에서 구원되었습니다. 이 아이의 부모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이틀이 지나자 그는 공안국에 가서 친척을 찾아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공안국 간부였습니다. 운은 내 사촌 동생입니다. 잘 좀 돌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운은 감옥에서 칠십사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의인이며 그가 믿는 신은 진짜이며 살아계십니다. 절대로 그에게 미움을 사지 마세요. 간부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바로 그날 운을 때린 사람이었고 운을 집 나르듯 들었다 놓았다 하며 운에게 개처럼 기라고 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운의 상태는 그가 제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칠십사 일 동안 굶었지만 죽지 않은 것을 공안국에서 어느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 후 그는 운을 핍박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운에 대해 새로운 안목을 가지고 잘 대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운을 이 호 감방의 호실장으로 추천했습니다. 어느 날 구치소 소장이 운을 사무실로 불러 명령했습니다. 나는 네가 양심이 있는 사람인 줄 안다. 오늘 임무 하나를 너에게 주겠다. 구호실에 살인범이 한 명 감금되어 있는데 매일 자살하려고 한다. 이제 자네 호실로 옮겨 자네가 관리하도록 하겠다. 그가 사형 집행일까지 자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너의 부주의로 그가 자살하면 네가 반드시 그 책임을 져야 한다. 운은 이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오늘 한 사람의 육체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보배로운 영혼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즉시 이에 응했습니다. 운이 돌아가서 형제들과 상의하자 형제들은 모두 좋아했습니다. 그 죄인은 성이 황씨며 스물두 살의 나이에 벌써 살인, 강간, 강도짓을 일삼았습니다. 체포되어 들어온 후 그의 부모는 지위가 높아서 범죄자인 아들을 보러 오기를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옷 한 벌만 보내드려왔습니다. 그리고 옷의 뒷면에 이렇게 썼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지금 우리는 너를 만나보지 못하겠구나. 재판장에서 만나자. 황은 이 글을 본 다음 대단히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기회를 봐 자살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는 구호실에서 다른 죄수들의 온갖 구박을 다 받았습니다. 그들은 황의 밥을 다 나누어 먹고 조금만 남겨 그에게 먹이고 일부러 그의 몸에 쏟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기에 그가 입은 옷에는 온통 밥찌꺼기와 반찬 자국 투성이었습니다. 그의 두 손은 매일 등 뒤로 수갑이 채워져 있었으며 발에는 S자형의 족쇄를 채워서 발을 움직이면 발에 찬 족쇄가 조여졌고 피가 멈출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픔을 겁내지 않았고 일부러 뛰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자 발목뼈가 튀어나왔습니다. 그 방의 죄수들은 그가 자살하면 경찰에 보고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늘 그를 독살스레 때리며 모욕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그들이 주의하지 않는 틈을 타서 머리를 벽에 힘껏 받았습니다. 하지만 죽지는 않고 상처만 남았습니다. 그날 오전 이 죄수는 몇 명의 간수에게 이끌리어 이 호실로 옮겨졌습니다. 그가 이 호실에 들어섰을 때 그곳의 분위기가 구호실과 완전히 다른 것을 느꼈습니다. 고생을 같이 하는 죄수들은 모두 동정어린 다정한 눈길로 그를 바라보았고 이것은 마치 친한 친구들이 환영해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우는 마치 자애로운 어머니같이 부드러운 말로 그에게 앉으라 하고 마음을 안정시키고 나서 그에게 돌아다녀서 발이 조여지는 아픔이 없도록 해야 한다고 권했습니다. 우는 끓인 물을 식혀서 발의 상처를 씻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입고 있던 낡은 솜옷에서 천 한 조각을 찢어내어 그의 상처를 싸주었습니다. 오후 밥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모두 자기의 밥을 조금씩 덜어서 황에게 반그릇을 더 먹게 하였습니다. 우는 매우 다정하게 숟가락으로 한입 한입 황에게 먹였습니다. 그날 저녁은 때마침 밀가루 떡이었습니다. 각 사람마다 적은 양의 밀가루 떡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그것은 일주일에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우는 형제들더러 떡은 다 먹으라 하고 죽은 조금씩 모아 한 그릇을 만들어 황에게 주게 했습니다. 우는 자기 떡의 사분의 일을 떼어 먹고 남은 사분의 삼은 몰래 품에 넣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은 밀가루 죽이었습니다. 그냥 물에 밀가루를 조금 뿌려 끓인 것이었고 너무 묽어 그릇 안으로 자신의 눈썹까지 다 들여다 보일 정도였습니다. 공안국은 아마 지난밤의 저녁이 죄수들을 너무 잘 대접한 것으로 생각해 아침에 밥은 주지 않고 밀가루 죽을 준 것이었습니다. 형제들은 모두 황에게 조금씩 더 국을 부어주었습니다. 우는 황에게 밥을 먹일 때 여러 사람들을 등지고 품속에 밀가루 떡을 꺼내 잘게 떼어서 황의 사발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 숟가락을 들고 그에게 먹이려고 했습니다. 이때 황의 차갑고 단단한 마음이 깨어졌습니다. 그는 쿵 소리를 내며 두 무릎을 꿇고 엉엉 울었습니다. 아마 그가 어른이 되어 처음으로 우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형님이여, 저는 모든 사람들이 미워하는 살인범입니다. 저의 아버지, 어머니, 누님, 여동생, 약혼녀도 저를 버렸습니다. 당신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저를 사랑하는 건가요? 저는 오늘 당신들에게 보답하지 못합니다. 죽은 다음 귀신이 되어서라도 꼭 당신들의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이때 우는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여 눈물을 흘리며 황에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 감사하세요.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만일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구호실 안의 사람들과 같이 당신을 괴롭혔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입니다. 당신은 죽으면 우리들에게 보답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기에 당신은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단지 그분만이 당신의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다. 황은 이 말을 듣고 즉시 전심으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저 같은 죄인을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는 재차 그를 위로하며 밥을 먹게 하였고 그러면서 그에게 주님의 탄생, 죽음, 부활, 승천, 재림과 구원 등을 알려주었습니다. 땅 위에도 국가의 법률이 있는데 하물며 천국에는 당연히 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땅 위에 감옥이 있는데 장래에 영원한 지옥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빛이 그의 어두운 마음을 점점 밝게 하였습니다. 그는 저도 모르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소리를 내어 통곡했으며 자신의 죄를 인정하였습니다. 원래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여 비시 기계공장의 기술원으로 있었으며 부모님은 두 개의 큰 회사의 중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출신 성분이 좋았고 부모들은 그를 특별히 총애했습니다. 황은 이미 약혼을 했고 그의 약혼녀도 그를 무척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황은 이러한 사실들에 대하여 깊게 생각하지 않았으며 사회에서 목숨을 내걸고 나쁜 짓만 하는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며 매일 그들과 주색에 빠져 방탕한 생활만 하고 싸움으로 사람들을 구타했습니다. 그리고 화약을 제조하여 많은 사람을 죽이려고 하다가 공안국에 붙잡혔습니다. 부모의 힘으로 작은 사건으로 처리되어 강제노동 이 년을 받게 되었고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일일에 석방되어 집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삼십일 석방 전날 그는 함께 강제노동하는 친구 한 사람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잘 맞았습니다. 그들 둘은 인생의 앞길에 대해 말하면서 인생이 대단히 공허하고 희망이 없고 절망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오늘 밤 살아서 같이 있지 못하면 죽어서라도 같이 있자. 그들은 언약했습니다. 목숨을 내걸고 나쁜 짓을 감행하기로 한 이들은 창고에서 두 개의 쇠파이프와 사 킬로그램짜리 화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을 향하여 맹세했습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상대방에게 맞아 죽으면 상대방은 반드시 죽은 자의 시체를 업어서 전압기 옆에 두고 폭약의 도화선에 불을 붙여서 산자가 죽은 자를 안고 함께 죽는다. 그들은 각기 쇠파이프로 상대방을 향하여 힘껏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에 힘이 센 황의 쇠파이프가 한 차례 상대방의 머리를 때렸습니다. 상대방은 즉시로 쓰러져 골수가 터져나와 죽었습니다.
황이 끙끙거리며 그 죽은 친구의 시체를 업으려 할 때 강제노동 수용소의 간부에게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즉시로 총을 쏘며 경고했습니다. 황은 일이 제대로 안 되자 어둠을 타서 달아났습니다. 어느 현에 도착한 다음 그는 죽으려고 했던 마음을 고쳐먹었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전국의 좋은 곳과 명산승경을 다 유람하며 인간의 쾌락을 모두 즐긴 다음 집으로 돌아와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번쩍번쩍하는 끝이 뾰족한 칼을 한 자루 샀으며 그는 이 칼로 많은 행인들의 돈을 빼앗고 많은 처녀들을 강간하였습니다. 그는 이 한 자루의 칼을 가지고 많은 곳을 돌아다녔고 여러 절경지를 유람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 죄악과 음욕으로 만족하지 못하였으며 오히려 더욱더 공허하고 고통스러워 절망했습니다. 그는 많은 명승지를 유람하면서 점을 치기도 하고 불상에 절도 했지만 결국은 그것이 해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한 개의 면도칼을 사 자기의 옷 안감을 찢어서 그 칼을 숨기고 그 칼로 위협하여 약방에서 수면제 두 병을 강제로 빼앗은 다음 열차를 타고 집에 와서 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잘못될 줄이야. 그가 열차에서 내리자 그의 두 손은 공안국 사람들의 수갑에 채워졌습니다. 오늘 그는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는 주님이 구원해 주심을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운을 보고 그의 옷 안감에서 자살할 때 쓰려 했던 칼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흠모했으며 운 형제에게 성경 말씀을 들려달라고 계속 요구했습니다. 또 그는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였으며 운은 그에게 예수사랑이라는 찬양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쉴 새 없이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예수사랑, 예수사랑, 내 평생의 예수사랑, 밝은 날도 예수사랑, 먹구름 가득해도 예수사랑, 매일 생명 가운데 예수사랑, 예수사랑. 평상시 감옥에서 죄인들에 대한 관리는 대단히 엄격했습니다. 누구나 마음대로 얘기하다가 간수에게 들키면 반드시 고통스러운 형벌이 가해졌습니다. 옥문 아래쪽에 자그마한 구멍이 있었습니다. 그 크기는 한 사람의 머리가 겨우 들어갈 정도였습니다. 간수들은 감옥 규율을 위반한 자의 머리를 구멍으로 내놓게 하고 발로 차고 쇠파이프로 때립니다. 따라서 누가 감히 마음대로 얘기하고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이호실의 형제들은 평상시에 늘 찬양을 부르지만 역시 낮은 소리로 불렀고 문 어귀에 간수가 감시하지 않을 때에만 조금씩 불렀습니다. 하지만 황이 주의 은혜를 입은 후 그는 어차피 사형 선고를 받았다며 죽음을 겁내지 않았고 밤낮으로 쉴 새 없이 예수사랑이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간수들은 그를 상관하지 않아 형제들도 이로 인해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호실은 매일 찬양 소리로 충만하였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집회를 가졌습니다.
황은 주의 십자가를 흠모한 나머지 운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형님, 저를 위하여 꼭 뒷면의 벽에 십자가 하나를 새겨주세요. 만일 간수에게 발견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운은 이 세상을 곧 떠나가는 초신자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하여 바람 쏘이는 틈을 타서 유리 조각이나 못 같은 것을 구하여 옥실의 뒤쪽 벽에 십자가를 새겼습니다. 이 벽은 시멘트로 만들어졌으며 아주 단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뜻있는 사람의 일을 헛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운은 며칠에 걸쳐서 힘을 다하여 마침내 높고 큰 십자가를 새겼습니다. 십자가 밑에 지구가 그려져 있으며 십자가의 위쪽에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을 사랑한다 라는 글자가 크게 가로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이것을 보고 모두들 환호하였습니다. 이것은 황 형제에게 특별한 선물이었고 그는 너무 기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운에게 십자가의 오른쪽 밑면에 무덤 하나를 새기고 앞면에 비석을 세워 그 위에 은혜를 입은 황의 무덤이라는 글자를 새겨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운은 새기면 새길수록 힘이 났으며 이어 감옥의 벽마다 방탕한 자식의 계심은 돈으로도 바꿀 수 없다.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등등의 글을 가득 새겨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성경 구절들을 새겨 넣었습니다. 주님을 찬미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졌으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정말이었습니다. 운이 이 모든 것을 행할 때 신기하게도 간수 어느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후에도 누가 와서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십자가와 성경 구절은 계속 이호실 감옥 안에 남아 있었으며 후에 이호실 감옥에 들어온 죄수들이 보고 이것으로 인하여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이호실 감옥 안의 형제들은 옷 안감의 고리를 떼어내어 바늘로 삼아 수건의 붉은 실을 한 가닥 한 가닥 뽑아서 각 사람마다 자기 옷의 왼쪽 윗면에 정교한 십자가 하나를 정성스럽게 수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황의 웃옷에도 붉은 십자가를 수놓아 주셨습니다. 십자가가 각 사람들의 앞가슴에 나타날 때마다 사람들은 감동하여 무릎 꿇고 울었습니다.